아이고, 아이고, 군고구마.
I got the rock and roll.
아니요, 만 원어치 줘요, 고구마 오케이.
야, 이거 녹화가 아예 안 됐네. 아니, 할 수 있으세요? 혹시 일정이?
아니, 나는 어차피 유성에 있기는 한데.
열한 시까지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사람들이 없는데 어떡하지?
현실적으로 사실 그래요.
어?
어디라도 찍을 수 있는데 찍을 수 있죠. 왜냐면 우리가 뭐 할 거 없으니까 피곤한 것만 아니면 찍을 수 있는데
저기서 이제 먹고 막 막 저 혼자 먹방하고 막 막 막 어때요? 막 이거 막 이런 거 했었는데 저기다 했거든.
이게 메인이에요.
네, 저 괜찮아요.
아, 사람이 없어요.
아, 괜찮아요, 진짜로.
왜 안 되는 사람 있어요, 지금? 네?
어차피 열 시 이후 상관없어.
오빠는 안 돼?
네, 돼요.
제이씨는요?
아, 난 어차피 유성에 있을 거야.
이거 몰래 카메라 해줘도 돼요?
어?
이거, 이거 몰래 카메라 해줘도 돼요?
그렇죠. 제발. 우리 너무 멋있었어. 열 시까지 찍자고 했어.
나는 와, 나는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 아니, 내 표정이 제일 안 좋았어.
어, 형 안 좋았어. 형 안 좋았어. 딱 열 시라고 제안했을 때, 어, 그 정도면 괜찮다 라고 생각했었지.
혼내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 또 위로를 해주는 사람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새벽 한 두세 시까지 촬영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저기 다시 한번 찍죠.
아이고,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성준이라고 합니다.
아, 또 오늘 맛있는 고구마가 있다고 소문을 듣고, 아, 어떻게 세 개 이천 원인데.
저 만 원어치 해가지고 한 네 개나 가져갔습니다. 나머지는 좀 기부 차원으로 해서.
지금까지 나왔던 이제 유잼특공대 중에 가장 재밌었던 편, 어떤 편이 또 기억이 나십니까?
저희 기상청에 가서.
아무래도 이제 기상캐스터가 등장을 하기 때문일까요?
<laughs> 그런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오셨다! 오셨다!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또 와주셨네.
저 제이씨 직장 동료인데.
<laughs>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여기 유성구 주민으로서 그 유성구 보안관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유성구 보안관이에요?
이거 누구 허락 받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 개 이천 원. 자, 고구마 한 세 개 사가시겠어요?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거 돌려주시면은 여기서 당첨되는 걸 또 드릴게요. 돌려라! 라면! 라면! 드디어 라면 나왔다!
라면 좋아요.
지금 혼자 살고 있지 않아요?
아, 그쵸. 예.
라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라면 좋아요.
라면 드리겠습니다. 박준수 피디에게 라면!
자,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몸을 같이. 그렇지. 어, 아니 그럴싸하다니까. 근데 이게 몸 움직이면은? 아, 지금 다리 움직이 잘했어. 다리를 봐봐. 다리를 이렇게 할 때 강아지만 출연시킬 수 있나요? 자, 고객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엄마는 지금 카메라에 지금 아우! 카메라 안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아가가 같이 나와서 몇 살이에요? 한 살이래요, 한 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군고구마 좋아해요? 그 얼마, 얼마치 살래, 얼마치? 사천 원어치, 사천 원어치. 자, 돌려, 돌려. 다비가 돌립니다. 돌림 판! 뜨끈한 감자가 당첨이 됐습니다. 사천 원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대전을 계속 사랑할 거예요?
네네.
엄마의 어떤 점을 가장 사랑해요?
어머니, 엄마 이뻐요.
안녕, 다비.
안녕.
아이고, 또 영광의 인터뷰를 또 하게 됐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하나하나 누가 하나 네가 알고 내가 알지. 정통파 아나운서 최승입니다. 와우!
오늘 어떤 경우로 이렇게 오셨어요?
아, 섭외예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우리 시간 없잖아. 빨리빨리 얘기해. 섭외 전화 왔어. 오늘 고구마 판다고.
어.
이천 원, 이천 원 띠긴데 지금 출연료가 얼마인데 이천 원으로 남는 거예요.
요거는 기부로 가고 출연료는 따로 주신대요.
예, 예, 예. 아, 조금 더 높여서 못 팔아요? 어, 이재희 리포터.
어, 얼마까지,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요?
찾아가야 됩니다, 이제. 언제까지 우리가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고구마를 팔아요? 드시고 싶은 분한테 가야 돼요. 버거킹 앞에 가가지고 햄버거 먹는 분한테 고구마를 곁들이지 않겠냐?
역시.
우리 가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케이에프씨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지.
찾아가야지. 안녕하세요. 예, 예, 맞아요. 거기 맞아요. 예, 예.
유잼특공대 평소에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네네네. 아, 재밌습니다. 아, 왜냐면 굉장히 신선한 멤버들의 어떤 조합과 그리고 저 피디가 굉장히 독특한 양반이에요. 케미가 굉장히 좋고 이제이 리포터, 우리 제이의 가세가 아, 굉장히 힘이 됐어요. 이제는 한 번쯤은 변화의 바람이 필요하지 않나. 그쯤에서 제가 들어온 것 같네요.
최승희를! 대전은 어떤 곳입니까?
아, 대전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맛집들도 굉장히 많고 인심도 많고 뒤통수도 가끔 치고 <laughs> 선과 악이 공존하는 네, 그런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고 할게요. 자, 일단 한 장.
오케이! 만 원짜리! 만 원짜리 나왔습니다. 파란 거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 뭐야? 두 장!
여러분께서 행사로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아깝지 않습니다. 행사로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야, 이.
하나, 둘, 셋.
첫 번째는 라면.
라면, 라면 좋아.
자, 신라면, 신라면 획득하셨고요.
야, 여보, 이거 만 원짜리야.
자, two 라면이 나올 수 있을지. 더블 라면, 뜨끈한 감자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 원 더.
이야, 오늘 가장 큰 금액이 나왔습니다. 무려 삼만 원.
여러분께서 도와주시리라 믿고 대전의 아들, 여러분의 경조사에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이제 마지막 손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덟 시 반이 넘었기 때문에 아주 제때 오셨습니다.
아, 그런가요?
최고의 떨이 찬스 때 오셨거든요. 누구신지 자기소개만 부탁드릴게요.
잠깐 대전에서 일하고 있는 서른한 살 이용주라고 합니다.
대전에서 이제 삼 개월 동안 지내본 결과 어떤 도시인 것 같아요?
네. 대전이 원래 노잼 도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대전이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대전에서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 뭐예요?
전 칼국수요. 저쪽에 가시면은 부추 칼국수도 있고 요 뒤에 시장 가시면은 손칼국수 있거든요.
어.
그거 진짜 맛있어요.
자, 가장, 가장 좋아하는 인물 누구세요? 이 둘 중에 있습니까?
저는 리더, 정대훈 리더님.
어떤 편을 제일 재밌게 봤, 봤을까요?
자연인이다를 패러디한, 저는 그 편이 재밌었더라고요.
아,
노잼도시 대전, 재미찾기의 유잼특공대입니다.
이천 원에 고구마를 저희가 드리고 있는데, 네, 오늘 혹시 얼마치를 가지고 집에 가실 건지.
아, 그러, 그래도 한 만 원어치는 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진짜?
오,
그러면 우리 만 원에 그냥 있는 거 거의 다 드리자. 어, 앉아. 쓰리! 라면 다섯 봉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완판! 완판! 와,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 아니, 저는 사실 뭐 홈쇼핑, 인터넷 홈쇼핑 같은 걸 진행을 해도 완판까지는 아직 못 해봤거든요.
아우,
진짜 완판할 줄은 생각도 못했고.
그 모질라 가지고 더 사왔잖아요.
그러니까 더 사가지고 지금 팔 정도로 정말 많이 팔렸는데 성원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예. 연말이고 우리가 이제 좋은 일에 이렇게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좀 촬영을 한 것 같고,
너무 이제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새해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준비! 아, 유, 제, 대전이주!
아, 아! 제! 밥 주세요.
배고파! 준비!
아!
유,
젠! 대전이지요! 준비!
아, 유,
아! 유! 잼! 대전이지요! 아!
유,
잼! 대전이지요! 에!
유,
잼! 대전이지요!
구 준비!
아!
유,
유! 잼! 대전이지요!
아무 말 하지 마요. 흰 눈을 내려줘요.